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사 장 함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그 초막절을 지내던 가운데 있었던 내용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었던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장막을 짓고 생활했던 그때를 기억하기 위한 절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초막절은 단순히 그런 시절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기 위한 절기가 아니라 그 기간 중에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고 심지어 척박한 광야에서 먹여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자 하는 아주 중요한 절기이자 또한 기쁨의 축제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나 오늘의 본문에서는 그 절기가 끝날 시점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가운데 한 가지 쟁론이 발생하는 모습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백성들 모두에게 축제인 초막절 그 마지막 시점에 쟁론이 일어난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르치시는 그 예수님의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이 초막절 절기 중에 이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사람을 보내어서 그 예수님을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칠 장 삼십 절에 기록된 그 요한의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아서 그 예수님께 손을 대지 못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보낸 사람들은 예수님께 손을 대지 못하는 모습이 그대로 등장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번에 요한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사십육 절 말씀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때까지 그들이 들어왔던 수많은 선생들의 가르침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고 인식하고 있는 그 선생과는 차원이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께 감히 손을 대지 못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을 잡으러 왔으나 이번에도 잡지 못했고 그들이 감히 손을 대지 못했던 그 놀라웠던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네, 그 말씀은 오늘 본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서서 가르치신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번역해 보면 이렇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이 말한 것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흐를 것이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매우 놀라게 됩니다. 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며 사모하고 있는 것들을 정확하게 꿰뚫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초막절을 지키고 있는 이 백성들은 이 절기 기간 동안에 실로암 못에서 물을 길어 성전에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백성들이 가져온 물을 제단에 붓게 되는데, 이러한 의식을 통해서 광야 생활 중에 바위에서 물을 쏟아내 주신 것처럼 삶의 풍요를 가져다 주실 것을 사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이라는 것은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유대인들에게 물이라는 것은 항상 구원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초막절 가운데 물을 붓는 의식을 통해 삶의 풍요뿐만 아니라 구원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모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그 물을 주시겠다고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 있으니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초막절을 지키며 기다려왔던 그 구원의 물을 주신다고 가르치시는 분이 눈앞에 등장했으니 그들은 놀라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가르침 때문에 유대 지도자들과 그들이 보낸 사람들 사이에서 논쟁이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니 보통 선지자가 아니라 또한 주장하는 사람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은 보통 선지자가 아니다, 아니다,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두 부류 간의 논쟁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논쟁의 결론은 갈릴리에서 이와 같은 선지자가 날 수 없다라고 인식하는 지도자들의 강력한 주장으로 말미암아 논쟁이 이어지게 됩니다. 네, 그러나 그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었고 또한 예수님과 대화를 해보았던 니고데모가 등장해서 오십일 절 말씀에서 말씀하듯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예수님을 판단해야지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예수님을 판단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생각은, 그들의 주장은 변하지 않고 결국 결론이 하나로 통일되지 못하고 끝맺게 됩니다. 백성들은 그들이 기다리고 사모해왔던 구원자가 그들 눈앞에 나타났고 그분이 스스로를 드러내고 계시는데 백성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가치관, 그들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던 편견이 구원자를 알아보지 못하게 가로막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본문 속에서 보여진 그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그들이 절기를 지키면서까지 기다리며 사모해왔던 구원자가 그들 눈앞에 나타났지만 그들의 편견 때문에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편견과 인식과 가치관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 듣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은 혹시 있지 않습니까? 구원자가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 드러났고 그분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해 말씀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의 편견 때문에, 우리의 인식 때문에, 우리의 가치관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유대 지도자들은 니고데모가 했던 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행동하는 것을 보고 판단하라, 그 말을 듣고 받아들였다면 그들의 삶은 생수의 강을 누리며 살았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인들의 편견과 주장을 굽히지 않았기에 결국 주께서 주시는 생수의 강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그들과는 다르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과 내 가치관과 내 편견에 사로잡혀 누릴 수 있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살아온 삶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 편견을 깨뜨리는 것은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편견을 벗어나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마다 늘 그러한 은혜의 풍성함을 느낄 수 있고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내 편견을 내려놓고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들을 그대로 받아 누리며 또한 삶에 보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귀하게 생각하시고 사랑하셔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들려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러나 눈앞에 주어진 그 말씀을 우리의 편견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기존의 인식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그대로 삶에 적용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드러내 주셨으니 그 말씀을 내 편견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시는 말씀들 늘 붙잡게 하시고 또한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 말씀에 온전히 내 마음을 들여 합당하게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신 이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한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